안녕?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채널의 주인장 이성하라고 합니다. 어, 이번 영상도 지난번 영상과 이어서 제주도 영상입니다. 어, 지난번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많이 의아하시고 당혹스러우실 겁니다. 너가 지금 왜 여기 있니? 너 지금 파티를 즐기고 있어야지 왜 여기서 카메라를 켜고 앉아있니? 미쳤니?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예, 맞습니다. 원래라면 저는 밑에서 파티를 즐기고 있어야 돼요. 근데 however but 씨가씨 찐따병이 도지고 말았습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모태솔로입니다. 이런 문화를 즐기지도 못했고 게다가 저는 술도 못 마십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이 파티를 간다면 뭔가 분위기를 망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게다가 저는 유튜버잖아요. 유튜브를 하기 때문에 카메라를 들고 파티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카메라 없이 막 자유롭게 빵빵빵빵 뛰면서 막 하하하 호호호 하면서 막 놀고 있을 때 저는 카메라 앵글을 맞추면서 카메라 눈치를 보면서 하면서 제대로 즐기지도 못하고, 게다가 카메라를 들고 있으니까 사람들 눈치를 더 보게 되는, 사람들 눈에 튀게 되는, 뭔가 좀 가면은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지금 여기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예, 맞아요. 피해 망상이죠? 아무튼 파티에서 사람들끼리 술은 마시지 못하지만 그래도 저 혼자 술을 마시면서 못하는 술을 하면서 아, 뭔가 좀 진솔한 얘기를 해봐야겠다. 내가 해보지 않았던, 사람들 앞에 쉽게 꺼낼 수 없던 그런 이야기를 해봐야겠다 싶어서 아까 편의점에서 술을 좀 샀어요. 술을 좀 샀는데 아쉽게도 에, 이곳은 음주가 안 돼요. 그래서 지난번 영상에 저의 기사님, 택시 기사님께 제가 산 술을 다 드리고 저는 오늘 맨정신으로 깨어있는 상태에서 제 진솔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컨텐츠의 컨셉을 뭐로 잡을지 고민을 했어요. 아, 맨정신으로 하긴 좀 빡센데 이 이야기는. 그래서 컨텐츠의 컨셉을 고민하다가 왜 우리 왜 수학여행이나 수련회 가면은 우리 취침 시간에 소등하고 나서 잡다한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반에 좋아하는 사람 얘기하고 아니면 선생님 뒷담 까거나 아니면 막 뭔가 애들이 했던 뭐 재밌는 이야기나 막 그런 것들 많이 하잖아요. 무근본 무맥락으로 말이죠. 그래서 이번 채널의 컨셉은 정말 우리들끼리 수학여행 수련회에 온 겁니다. 그래서 친구들과 하는 정말 잡다한 이야기, 무근본 무맥락 흘러가는 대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 그래서 이번 컨텐츠의 제목은 성하의 야심 토크? 뭐 원래 유튜브 컨텐츠 제목은 이렇게 유치하게 하는 거야. 원래 이렇게 해야 돼. 불만 있냐? 불만 있으면 쏘리. 미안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컨텐츠의 핵심은 무근본, 무맥락, 흘러가는 대로 이야기할 겁니다. 정말 아무 맥락이 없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을 보시고 야, 너 지금 무슨 얘기하고 싶은 거냐? 도대체 네가 하는 말에 요지는 뭐야? 주제가 뭐야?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흘러가는 대로 얘기할 거예요. 그래서 이번 컨텐츠를 재미없어 하시는 분들이 분명 있을 겁니다. 그러신 분들은 지금 나가주세요. 제가 이런 말 하기 쉽지 않은 거 알지만 나가주세요. 정중하게 말씀드릴게요. 하지만 이번 컨텐츠만큼 가장 솔직하고 진솔한 컨텐츠는 아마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정말 저의 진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정말 남들한테 잘 안 했던 이야기를 이번 컨텐츠를 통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 채널에 관심이 있고 제 채널을 좋아하실 분들은 이 컨텐츠는 가장 솔직하고 진솔한 컨텐츠이기 때문에 봐주시면 감사하겠고, 뭐 이런 무맥락 무근본 컨텐츠 볼 자신 없으신 분들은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나가주세요. 아시겠죠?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거 없어요. 뭐 시작 준비 그런 거 없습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이번에 제가 처음 떠나는, 홀로 혼자서 떠나는 제주도 여행의 소감을 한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제주도 여행은 저한테 있어서 엉망진창 와진창 여행이었습니다. 정말 제가 계획한 의도와 정반대로 흘러가는 여행이었어요. 지난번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해녀 체험이 제 메인 컨텐츠였습니다. 그런데 아, 갑자기 짜증이 나네. 그런데 아침에 비행기가 지연이 되면서 오만 원이 날라갔어요. 오만 원이 그 자리에서 증발이 돼버렸습니다. 하지만 아니지? 오만 원이 아니지? 정확히 십만 원이 날라갔습니다. 지금 제 가방에 방수 케이스가 있거든요. 해녀 체험할 때 바닷속 찍으려고 산 오만 원짜리 방수 케이스가 있는데 이거 한 번도 써보지 못했습니다. 토탈 십만 원이 청주국제공항에서 증발이 되어버렸어요. 빨? <laughs> 그리고 이번에 핸드폰도 잃어버릴 뻔했습니다. 정말 아찔하죠? 저 여기 처음 와봤습니다. 아무것도 모릅니다. 아무 정보가 없어요. 근데 스마트폰, 핸드폰이 없다? 끔찍한 상황입니다. 손가락 쪽쪽 빨면서 여기 어디지? 여기 어디야? 하면서 막 공포와 패닉에 빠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정말 다행히도 저를 정말 많이 도와주신 택시기사님이 계셨기 때문에 무사히 넘어갔지, 만약 잃어버렸다 아찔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번 컨텐츠도 메인 컨텐츠가 지금 밖에서 파티를 하고 있어서 조금 시끄럽습니다. 지금 저들 사이에 껴서 파티를 즐기고 있어야 돼요. 하지만 but 찐따병 이퀄 피해망상이 도져버려서 지금 여기서 카메라를 켜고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정말 제가 계획한 의도에 정반대로 이번 여행 컨텐츠는 흘러가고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이게 인생 아니겠습니까? 그죠? 여러분들도 여러분이 계획한 인생이 그대로 흘러갑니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은 신이 아니에요. 우리들은 인간입니다. 정말 많이 부족한 인간이죠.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계속 반복한 실수들을 까먹으면서 또 반복하고, 정말 한낱 부족한 생물이기 때문에 우리들은 계획을 했지만 계획한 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계획한 대로 흘러가지 않았던 제 인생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근본 없죠? 맥락 없죠? 이제 지금부터 저의 진짜 인생 스토리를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 제 인생에 있어서 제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았던 사건은 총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네. 세 가지예요. 어, 그중 첫 번째는 저는 사수였습니다. 어, 제 첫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사수생이었어요. 사수생. 대학교 시험을 네 번 봤죠. 어... 육군사관학교에 진학하기 위해서 삼수를 했습니다. 총 세 번의 시험을 봤어요. 육군사관학교는 세 번 시험 볼 수 있어요. 근데 떨어졌죠. 떨어지고 나서 원광대학교 군사학과에 지원을 하게 됩니다. 원광대학교 군사학과 일 차 시험은 붙었고 이 차 시험에서 미끄러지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but however 씨까지 저는 그것도 모르고 십이월부터 이월 초까지 대학생 새내기 마냥 띵가띵가 놀았습니다. 저는 붙은 줄 알았어요. 진짜 백 퍼센트 붙은 줄 알고 안일한 상태로 그렇게 세월을 보냈죠. 그러고 나서 이월 말 됐을 때 결과가 나왔습니다. 너 우리 대학교 못 와. 너 탈락. 이런 소식을 보고 아... 어... 암담하다. 제 인생에 있어서 가장 어두웠던 시기를 보냈어요. 이렇게 어두워도 되나 싶을 정도로 어두웠습니다. 어떤 느낌이었냐면 그때 그 심정을 표현을 해보자면 우리 왜 심해 있잖아요. 심해. 빛 하나 들어오지 않는 깊은 바다. 그 중에서도 우리 마리아나 해구 알죠? 거기가 가장 수심이 깊잖아요. 만 천 미터 정도 되죠? 그것보다 더 아래 그 바닥에 있는 기분이었어요. 햇빛 하나 들어오지 않고 내가 아무리 살려달라고 소리쳐도 아무도 내 얘기를 들어주지 않는 정말 막막한 상황이었어요. 그 기분이 저의 그 온 몸, 온 정신을 뒤덮으면서 정말 우울증이 걸렸었습니다. 정말 힘들었어요. 정말 어떤 생각까지 들었냐면 내가 지금 잠이 들었지만 내일 아침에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싶을 정도로 정말 우울증이 심하게 걸렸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하나님도 만나고, 전 기독교입니다. 하나님도 만나고 하면서 점차 나아질 때쯤 이제 유튜브에 대해 흥미를 갖기 시작했어요. 유튜브 재밌다. 유튜브 해보고 싶다. 아니 유튜브 해야겠다. 이 생각이 들어서 사수를 포기했습니다. 물론 어, 부모님이 대학교 시험을 보라 해서 시험은 봤어요. 그래서 대전대학교 군사학과를 지원했고 일 차는 붙었지만 이 차는 그냥 의도적으로 제가 떨어졌어요. 물론 그 대학교 입장에서는 정말 죄송스러운 일이지만 저는 그 직업군인보다는 지금 제가 지금 걷고 있는 이 길이 더 매력적으로 보였고 정말 제가 하고 싶었던 거기 때문에 제가 의도적으로 제가 일부러 떨어졌습니다. 그러고 나서 군대를 가게 됩니다. 그리고 군대 안에서 선임, 동기, 후임들한테 그리고 간부님들한테 저 유튜브 할 거라고, 저 방송할 거라고 신나게 떠들어 제낍니다. 그때 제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미친 듯이 떠들어 제꼈어요. 거의 뭐 사이비 교주 마냥 계속 가스라이팅 하고 다녔던 것 같아요. 아, 왜 그랬지? 그러고 나서 시간이 흘러 전역을 하고 나서 이제 그겁니다. 제가 의도했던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았던 사건 두 번째입니다. 그러고 나서 전역을 하고 나서 지금은 이제 방송 송출을 중단한 트위치라는 플랫폼에서 이제 방송 스트리머 닉네임을 와대왕으로 시작합니다. 왜 와대왕으로 했냐? 그때 당시 제가 와꾸대장 봉주님을 되게 좋아했어요. 팬이었습니다. 봉빡이었어요, 봉빡이. 그래서 제가 살쪘을 때 지금도 지금도 좀 뚱뚱하긴 하지만 옛날에는 백이십 킬로그램 막 이랬으니까 더 뚱뚱했을 때 제가 봉주님이랑 좀 많이 닮았었어요. 그래서 선임들이 야, 너 와꾸대장 봉준이잖아. 그럼 너는 와꾸대왕이야. 와꾸대왕으로 하자. 그래서 와꾸대왕, 줄여서 와대왕으로 트위치라는 방송 플랫폼에서 팔월 십사일 방송을 하게 됩니다. 제 첫 방송을 말이죠. 하... 정말 수치스러웠습니다. 여러분들은 만약에 방송을 한다 그러면 남들한테 말하지 말고 시작하세요. 진짜 남들한테 말하고 나서 시작하잖아요. 정말 수치스럽고 내가 하고 싶었던 기량이나 말빨이 안 나옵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나는 분명 온라인으로 나는 상대방을 볼 수 없지만 상대방은 나를 볼 수 있잖아요. 그죠? 온라인 방송이 그런 메커니즘이잖아요. 하지만 나는 그 사람들을 알죠. 제가 그 사람들한테 말하고 다녔잖아요. 나 방송할 거라고, 나 방송하고 유튜브 할 거라고, 유명해질 거라고, 유명할 거라고 그렇게 막 떠벌리고 다녔으니까 사람들이 올 거 아니에요. 제 지인들이나 군대 동기들이 처음에는 보이진 않았는데 채팅창을 치면은 그 말투가, 아, 내가 알고 있는 그 사람의 말투가 떠오르면서 그 사람의 얼굴이 떠오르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뭔가 쪽팔렸어요. 가족들, 부모님, 친척, 지인 앞에서 사춘기 소년, 소녀가 약간 좀 재롱잔치를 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까발려진 느낌. 더 심하게 말해서 알몸으로 좀 똥꼬쇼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렇게 첫 방송을 하고 나서 좆됨을 감지합니다. 야, 이거 아니다. 잘못됐다. 이거 심하게 잘못됐다. 내가 생각했던 그게 아닌데 정말 멘탈 나갔습니다. 아, 아직도 생각하니까 쪽팔리네. 그러고 나서 이제 사 개월 동안 방송을 합니다. 사 개월 동안 방송을 하면서 이제 주변에서 제가 말했던 지인들, 군대 동기 후임 선임 간부님들은 하나둘씩 다 떠나고, 왜냐면 못하겠으니까, 부끄러우니까 말도 잘 안 하게 되고, 아, 뭔가 내가 할 수 있는 드립인데 드립을 치지도 못하겠고 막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떠나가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사 개월 동안 방송을 하고 나서 접습니다. 이게 제가 실패했던, 제 계획한 의도대로 흘러가지 않았던 사건 두 번째입니다. 그리고 마지, 마지막 세 번째는 그러고 나서 방송을 접고 나서 한 가지를 배우게 됩니다. 그게 뭐냐? 아, 내가 지금 나의 팬이 없다. 내가 무엇을 하던 응원해주고 나를 좋아해주는 팬이 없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힘을 못 쓰고 아무 말도 못하고 그러는 거다. 그러니까 나의 팬을 만들기 위해서 나는 유튜브 채널을 해야겠다. 유튜브를 해야만 한다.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좋은 생각이죠. 여러분, 방송 처음 시작할 때 유튜브부터 하고 나서 방송을 시작하세요. 물론 재능충들 많아요. 하지만 그 중에서도 성공하는 사람은 몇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우선 첫 번째로 유튜브를 하고 나서 팬층을 만든 다음에 그 다음 이제 생방송을 하세요. 이게 정식 루트입니다. 이제 아무튼 각설하고 이제 유튜브를 해야겠다. 그러면 내가 무슨 유튜브를 하지? 내가 어떤 유튜브를 해야 사람들이 나를 찾아와주고 좋아해줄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그때 당시에 이제 막 숏폼이 뜨고 있을 때였어요. 유튜브 쇼츠가 도입이 되고 나서 이제 막 붐을 타기 시작할 때, 그때 제가 이제 그걸 보고 그래, 나는 유튜브 쇼츠다. 쇼츠 전문 유튜버가 돼야겠다. 그래서 나의 팬들을 만들고 그 팬들과 함께 소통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러면 내가 숏폼 유튜브를 할 건데 어떤 유튜브를 해야 되지? 막 고민을 하다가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약간 좀 코미디, 꽁트 막 이런 유튜버들이 약간 좀 흥행을 하던 시기였어요. 그래서 제가 평소에 그걸 좋아해요. 꽁트 짜는 거나 코미디 짜는 걸 좋아해요. 제가 N이라서, 엠비티아이가 N이라서 망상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래, 나도 저런 거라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꽁트랑 코미디를 짜서 그 일 분 안에 한번 해보겠다 해서 야심차게 꽁트 코미디 전문 쇼츠 유튜버로 데뷔하게 됩니다. 아이디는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제가 다 삭제했으니까요. 아이디는 말씀드릴 수 없고 부끄러우니까. 그러고 나서 대차게 말아먹었습니다. 일 년 동안 구독자가 팔십 명이었나? 그랬을 거예요. 백 명 모으는데 일 년 반이 걸렸습니다. 말 안 해도 알죠? 백 명 모으는데 일 년 반 걸렸어요. 답도 없는 상황인 거죠. 내가 이걸 하면서 이게 맞나? 야, 이게 사람들이 이렇게 안 본다고? 이거 좆됐는데? 나보다 잘하는 것 같지 않은데 왜 이 사람들은 백만, 십만 막 이렇게 보네. 나는 왜 오십, 백, 정말 많이 보면 천. 어, 왜 이러지? 뭐가 잘못됐나? 나 자신을 스스로 의심하고 좌절하고 절망하면서 그렇게 이 년이란 세월을 또 보냅니다. 그게 제 인생에 있어서 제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았던 사건 세 번째입니다. 그러면서 또 배웁니다. 뭘 배웠냐? 아, 나라는 사람을 아직 사람들이 모르기 때문에 사람들이 나를 좋아해 주지 않는구나. 나를 모르기 때문에 나에게 관심을 갖지 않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배웠죠. 그러고 나서 이번에는 아, 그러면 나라는 사람을 알려야겠다. 나라는 사람이 누구고 내가 어떤 걸 좋아하고 어떻게 채널을 성장시켜 나갈지 제가 생각을 해보면서 그 이 년 동안 숏폼 유튜브를 하면서 준비를 했었어요. 많이 생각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만든 게 이 채널입니다. 저는 모태솔로입니다. 그리고 저는 연애를 하고 싶습니다. 진심으로요. 그리고 저는 가스라이팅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저는 주접 싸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저는 말하는 걸 좋아하고 또 웃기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어, 나라는 사람이란 걸 확실하게 알리자. 확실하게 알려야 된다 해서 만든 게 이 채널이에요. 모태솔로고 주접 싸고 가스라이팅하고 웃기는 거 좋아하고 그리고 연애는 무조건 하고 싶은 어 뭔가 복잡하고 뭔가 난해하지만 근데 어떡해요? 이게 저인걸? 사람이 딱 하나로 단정 지을 수는 없잖아요. 사람의 인격은 여러 개입니다. 사람의 특징들은 하나로 단정 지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라는 사람이 곧 컨텐츠가 돼야, 나라는 사람이 곧 브랜드가 돼야 내가 뭘 하든 사람들이 좋아해주고 해줄 거다. 정말 어려운 길입니다. 예.
정말 어려워요. 먹방 유튜브, 먹방이라는 카테고리가 있죠. 경제개발, 경제개발이라는 그게 있어요. 주식, 코인, 주식 코인이라는 것도 있어요. 스포츠, 헬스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카테고리가 없어요. 엄밀히 따지자면 인물입니다. 인물. 하지만 이게 가장 어렵습니다. 나라는 사람을 알려야 되는데, 나라는 사람을 띄워야 되는데 그게 여간 힘든 게 아니에요. 하지만 저는 이 길을 걷고 있습니다. 왜? 이게 맞으니까. 나라는 사람이 컨텐츠가 되고 브랜드가 되어야 결국에는 성공하니까, 결국에는 나를 알려야, 나를 봐줘야 어떻게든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 지금 이 유튜브 채널도 제 인생에 있어서 계획한 대로 흘러가지 않는 사건 네 번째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높은 확률로요. 아주 높은 확률로. 그래서 저는 두렵습니다. 실패가 두려워요. 정말 많이 두렵습니다. 저는 유명한 사람들이, 유명하고 성공한 사람들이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라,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 두려워하면 아무것도 못해. 저는 이 말이 약간 좀 공능제 같아요. 공감 능력 제로인 것 같아요. 어떻게 사람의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을 수 없지? 실패는 두려워해야 돼요. 그게 본능입니다. 예? 내가 실패하면 그에 따른 불이익들이 저에게 닥쳐오기 때문에 실패를 두려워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들은 실패하지 않으려고 부단히 노력하거나 아니면 하지 않습니다. 실패가 무서우니까. 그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간의 본성이에요. 근데 저는 후자는 싫어요. 실패를 하는 게 두려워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은 싫어요. 저는 전자가 좋습니다. 실패가 너무 두려워요. 무서워요. 솔직히 말해서 실패하면은 좋아요? 싫잖아요. 맞잖아요. 실패하는 게 뭐가 좋아요? 두려워요. 두려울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 실패를 하지 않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성장을 하고, 그리고 우리는 높은 확률로 실패합니다. 성공할 확률은 희박해요. 우리 스포츠만 봐도 소위 말해서 인기 있는 손흥민, 황희찬, 이강인 같이, 또는 농구에서는 마이클 조던, 뭐 스테판 커리 같이 one tier, 영 티어인 사람들은 극소수입니다. 성공한 사람들 말이죠. 그렇듯 당연히 성공은 희박합니다. 실패가 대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실패를 두려워하면서 실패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면서 그 실패를 통해서 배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실패를 하면 무조건 배울 수밖에 없어요. 저 봐보세요. 저 아까 이야기하면서 저는 계속 실패를 해왔지만 배웠다고 여러분께 계속 얘기해드렸습니다. 첫 번째로 나를 몰랐기 때문에, 나를 봐주지 않기 때문에 나는 나에 대해서 알아야겠고 나의 정체성을 알리는 유튜브를 해야겠다. 그리고 나의 팬들이 없기 때문에 나의 팬들을 만들어야겠다. 이런 식으로 배웠어요. 실패를 했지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만 실패하지 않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방금 존나 멋있었지, 그지? 하지만 꼭 의도한 대로 흘러가지 않는다고 나쁜 건 아닌 것 같아요. 저 오늘 정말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아, 지난주 영상 봐봐요. 택시기사님 안 만났으면 그런 콘텐츠 안 나왔습니다. 맞잖아요. 핸드폰 잃어버릴 뻔한 스토리도 있었고, 핸드폰을 찾아주면서 기사님과 친해져서 기사님이 추천해준 여행지를 가서 관광 명소를 보고, 해외 체험에서의 오만 원과 방수 케이스 오만 원, 토탈 십만 원을 내렸지만 저에게는 소중한 인연과 그 십만 원 이상의 컨텐츠를 만들었다 생각합니다. 물론 조회수는 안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저한테는 정말 뜻깊은 컨텐츠였어요. 오히려 의도대로 흘러가지 않았지만 오히려 더 좋은, 오히려 더 배 시너지를 이룬 것들이 많다. 저는 오늘 지난주 영상을 만들면서 정말 뼈저리게 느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중요하게 하고 싶은 이야기 뭐냐면, 아, 정말 죄송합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무근본 무맥락입니다. 아무 맥락 근본이 없어요. 그냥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 하는 겁니다. 여러분, 꼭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는다고 낙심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오히려 더 좋은 상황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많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사고는 유연하게 하세요. 유연하게. 너무 고지식하게 생각하면은 답도 없어요. 저도 그렇게 살아왔어요. 진짜로. 또 제 진짜 얘기를 하자면, 저는 사수를 할 때까지는 정말 우리 승마장, 경마장에 있는 그 경주마처럼 시야가 진짜 이 칸막이, 눈 옆에 칸막이를 친 것처럼 앞만 보고 달렸어요. 직업군인, 난 직업군인 아니면 안 돼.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왔는데 그게 정말 잘못했더라고요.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 인생에 정답은 없어요. 정말 여러분들이 정말 인생의 정답을 두고 살아가면 만약 그게 안 되면 어떡해요? 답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유도리 있게 생각하세요. 유도리. 아시겠죠, 여러분? 아, 갑자기 막 과거 얘기하면서, 아, 근데 아, 갑자기 왜 이러지? 약간 좀 밤이 좀 늦어지니까 약간 좀 오네요. 약간 에스트로겐이 좀 와요. 좀 약간 좀 애견남이 되는 것 같습니다. 살짝 힘들었던 기억들이나 그 고생한 기억들이 막 떠오르면서 음, 좀 오네요. 에스트로겐이. 나이는 젊지만 애견남이 되어가는 순간이었습니다. 아무튼 아 맞다, 썸네일 잡아야지. 유튜브는 또 썸네일이 반은 먹고 들어가기 때문에 좀 자극적인 영상 하나, 어그로 영상 하나 만들겠습니다. 양해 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아, 유튜브 썸네일 좋았다. 어, 어그로 영상 좋았다. 예, 좋았습니다. 아, 아무튼 어 진짜 무근본 무맥, 무맥락으로 얘기하니까 이게 맞나 싶어요. 하지만 정말 솔직한 컨텐츠인 것 같아요. 진솔한 컨텐츠고 정말 좋습니다. 어, 끝으로 여러분들께 조금 부끄러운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들이 저의 초심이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의 처음이 되어주세요. 미안해요. 좀 징그럽게 들었다면 미안합니다. 그 말이 무엇이냐면 지금 제 현재 유튜브 구독자 수가 서른여섯 명에서 서른다섯 명으로 떨어졌어요. 그래서 조금 많이 기분이 안 좋아요. 하지만 but 어쩔 수 없죠. 제가 잡을 수 없는 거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제 초심이 되어주셔서 제가 나중에 성공한다면, 제가 만 명, 십만 명, 백만 명 이렇게 성장한다면 여러분들이 저의 초심이 되어주셔서 제가 타락하거나 잘못된 길을 가거나 아니면 회의해져서 유튜브에 대한 열정이 없고 그냥 컨텐츠만 찍어내는 양산형에 불과하다면 여러분들은 저의 초심이 되어서 저를 다그쳐주시고 위로해주시고 그리고 저의, 저에게 처음이 되어주세요.
예, 제 처음이 되어주세요. 징그럽다고요? 어쩔 수 없어. 그래야만 해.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되어주세요. 그래야 제가 정말 유튜브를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정말 제 진심입니다. 정말 여러분 아니었으면 저는 이런 거 못해요. 유튜브 이렇게 밖에 나와서 영상 못 찍고요. 사람들 많은 데 가서 영상 못 하고요. 막 식당 가가지고 밥 못 먹고요. 저 혼밥도 고깃집에서 한 번도 혼밥 해본 적 없어요. 정말 유튜브 하니까 여러분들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좀 볼거리 보여드리려고 정말 부단히 노력하고 있어요. 저 내향형입니다. 저 아이엔에프제이예요. 아이예요. 저 막 되게 쑥스러움 많이 타고요. 덩치와 다르게 쑥스러움 많이 타고요. 밖에 나가서 이런 거 잘 못하고요. 여행도 잘 안 가요. 근데 여러분들 보여주기 위해서 여러분들 때문에 제가 이렇게 나와서 열심히 하고 있어요. 진짜 여러분 덕분입니다. 정말 많이 변했어요. 정말 주변 사람들도 야, 너 진짜 많이 변했다, 그게 말할 정도로 정말 많이 변했어요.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여러분들 아니었으면 저 그냥 방구석에 박혀서 히키코모리처럼 영상 보고 방송 보고 막 그랬을 거예요. 지금 저 보세요. 막 어떻게든 영상 컨텐츠 만들어 보려고 제주도 티켓 끊어가지고 제주도 오고, 그리고 막 혼밥 최상위 레벨 고깃집 가서 막 고기 먹고, 사람들 많은 야구장 가서 야구장 그거 컨텐츠 영상 찍고, 막 벚꽃 막 커플 연인들 지나가는데 막 카메라 들고 막 막 하하하하 막 막 드라마 찍고 막 이런 거 절대 못합니다. 저는 진짜로, 진짜 이거 제 진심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저의 초심이 되어주세요. 아시겠죠? 정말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지켜주시고 키워주세요. 비록 적지만 삼십오 명이지만 나중에 만 명, 십만 명, 백만 명이 되면 여러분들은 저의 초심이 되어주셔서 저를 지켜주시고 혼내주시고 그리고 사랑해주세요. 정말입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절 받으세요. 절 받으세요, 여러분. 진짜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무근본 무맥락이다. 진짜 근본 없고 맥락 없다. 야, 이거 어떻게 편집하냐 이거. <laughs> 야, 이거 편집 애매하겠다 이거. 미래의 나한테 미안하다. 미안해. 편집하고 <laughs> 있을 미래의 나야. 미안하다. 약간 심야가 되니까 밤이 좀 깊어지니까 하, 막 하고 싶은 말이 많아지고 쓸데없는 말이 많아진다. 아무튼 아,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초심이 되어주실 서른다섯 명의 여러분들, 그리고 앞으로 저의 영상을 보면서 유입, 유입이 돼줄 제 새로운 구독자 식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에 편집할 제가 어, 많이 불쌍하기 때문에 저는 이만 이 자리에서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초심이 되어줄 여러분들, 제 무근본, 무맥락, 아무 맥락이 없는 제 컨텐츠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잘가.